Gospodin svama. I s vama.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rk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dođu Isusu saduceji koji vele da nema uskrsnuća i upitaju ga. Učitelju Mojsije je nam napisa, umre li čiji brat i ostavi ženu, a ne ostavi djeteta, neka njegov brat uzme tu ženu, te podigne porod bratu svom. Sedmero braće bijaše. Prvi uze ženu i umrije, ne ostavivši poroda. I drugi je uze, te umrije, ne ostavivši poroda. I treći jednako tako. I sedmorica ne ostaviše poroda. Najposlije i žena umrije. Komu će biti žena o uskrsnuću, kad uskrsnu? jer sedmorica su je imala za ženu. Reče im Isus, niste li u zabludi zbog toga što ne razumijete pisma ni sire Božije? Te kad od mrtvih, usta, kad od mrtvih ustaju, niti se žene, niti udavaju, nego su kao anđeli na nebesima. A što se tiče mrtvi da ustaju, niste li čitali u knjizi Mojsijevoj ono o grmu, kako reče Bog, ja sam Bog Abrahamov i Bog Izakov i Bog Jakovljev. Nije on Bog mrtvih, nego živih. U se varate. Riječ gospodnja. Slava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교 형자매 여러분, 부활 시기가 끝났습니다. 예수 승천 대축일, 성령강림 대축일, 삼위일체 대축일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마치면서 부활에 관해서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모든 거룩한 미사는. 당신의 죽음을 선포하며 당신의 부활을 당신께서 오심을 기다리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신앙입니다. 부활의 주제에 관해서 이사도가이프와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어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도 가이파 사람들에게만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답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이 부활 문제에 관해서 굉장히 고민스러워합니다. 정말 이 생이 끝난 뒤에 영원한 삶이 있을까라는 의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관해서 여러 다양한 사도 가이파의 질문에 관해서 다양하게 응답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다라고 표현하고 또 누군가는 예수님을 속이려고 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넘어설 수 없는 벽으로 밀어려고 밀어 넣으려고 할 수도 있고, 혹은 누군가는 예수님과 대화를 유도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다라고 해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즉 사도가 입아 사람들이 예수님께 한 질문은 부활에 관한 질문으로서 우리 모두에게도 일어나는 질문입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런 질문에 대한 분명한 이후 이후 부활이 가능한가입니다. 당연히 한 남자가 어느 여인의 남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일곱 명이었습니다. 일곱 명이었는데 과연 누가 진짜 남편이냐입니다. 그러면은 그첫 번째냐 중간이냐 마지막 남편이냐 모세 율법이 이것을 정하고 있다면. 부활한 뒤에 일곱 명 중에 누군가는 그의 남편이 되어야 하지 않느냐입니다. 부, 그렇다면 부활은 존재하지 않는 게 맞지 않느냐. 이렇게 하면서 사도가이 바하인들은 예수님을 함정에 몰아넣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질문을 합니다. 하지만 이 부활의 신비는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단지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부활한 뒤에 결혼이라는 관계도 존재 않을 것이다입니다. 죽음으로부터 부활했을 때 남편도 아내도 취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단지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가정을 갖고 가정 성소를 갖는 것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정 성소를 살아갑니다. 멋진 일입니다. 물론 다른 성소도 있습니다. 사제 성소나 수도 성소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제 성서, 수도 성서를 가는 사람들은 하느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혼자인 것은 좋지 않으니, 하느님께서는 남자를 위한 여자를 만들어 주십니다. 인간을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남자와 여자애가 이 세상에서 자식을 많이 낳아 번성하여라라고 하셨습니다. 여인, 남자와 여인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내가 되게 하셨습니다. 한 몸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느님께서 묶어 주신 것을 인간이 풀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혼은 인간 본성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이런 설명 없이 우리는 사람들이 부활한 뒤에 같은 이런 결혼 관계로 돌아가지 않을까입니다. 그리고 같은 결혼 생활과 자식들을 갖는 것은 아닐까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생명을 얻을 뿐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설명 뒤에 사도가 이파 사람들은 이런 예수님의 말씀 즉그 부활을 믿었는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도가 이 바인들과 예수님 사이에는 무엇인가 어떤 공동의 주제가 있었습니다. 물론 하느님의 존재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토론의 쟁점 출발점은 하느님을 믿으면서 부활도 믿을 수 있느냐였습니다. 부활 신앙은 하느님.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바탕으로 합니다. 죽은 자들의 믿음이 아니라 산자들의 믿음입니다. 사도가이파인들에게 있어서 이것은 종교 삶의 단계였습니다. 이 사도가이파인들은 율법을 굳건하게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인간의 존재만을 인식했고 율법을 엄격하게 지켰고 하느님과의 관계, 즉 살아있을 때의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부활은 인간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즉 모세를 통해서 등장, 드러난 하느님의 특징. 하느님은 당신의 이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바로 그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에 대단한 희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하느님께 맡기는 사람이야말로 매우 위대합니다. 큰 어려움이나 난관 속에서 우리는 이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지나갑니다. 많은 어두움도 회색 구름도 끼지만 골고타도 있지만 아름답고 편안하고 기쁜 삶도 있습니다. 타볼산의 기쁨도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비극으로만, 고통으로만 짜여져 있다면 이 삶을 살아가기가 매우 어렵겠죠. 이렇게 짜여진 삶. 이라면, 사실 예수님은 우리보다 훨씬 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길과 순환, 그리고 당신의 피를 온전히 흘리셨습니다. 그 보혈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흘리셨습니다. 그러므로서 그분께서는 고통을 충만히 느끼셨고, 그 고통을 승화시키셨습니다. 인간의 고통을 경험하신 분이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분의 부하, 이 사라졌느나 그것은 아닙니다. 고통을 통해서 그분의 부활은 훨씬 더 드러났습니다. 기꺼이 십자가와 순환을 통해서 우리들을 하느님께서는 받아주셨고 당신의 은총 안으로 끌어들이셨습니다. 그러므로서 고통이라는 가르침을 우리들에게 해주셨습니다. 고통 이후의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은 죽은 자의 하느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느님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끝맺으시면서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은 크게 잘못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정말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삶에 대해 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사도 가이파인들처럼 현대의 몇몇 그리스도교 신자들도 이러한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혹은 부활을 의심합니다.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몇년 전에 어떤 기자가 대성당 앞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성당에서 미사가 끝나고 나오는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가서 어떤 미사를 봉헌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두 번째는 부활을 믿느냐였습니다. 그러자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은 똑같은 답을 했습니다. 부활 대축일 미사다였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그 성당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각기 다른 답을 했습니다. 제가 기억을 잘하고 있다면 예수님의 부활을 가끔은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리석다고 생각합니다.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미사에 갑니다. 그리고 성사를 받습니다. 그렇다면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왜 성당에 가는 것일까? 왜 미사에 참여하는 것일까? 그저 전통적으로, 습관적으로. 형식적인 어떤 예식에 참여하는 것일까 혹은 그외 다른 것일까입니다. 오늘 저녁 우리 좀더잘 인식해 봅시다. 우리들의 믿음은 부활신앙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내가 정말 부활신앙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까? 이러한 부활신앙을 위한 믿음을 내가 기꺼이 받아들이고, 이 세상에서 박해받고, 조롱당하고 심지어는 나의 피까지 흘릴 준비가 되어 있는가, 부활신앙을 위해서 말입니다. 우리 신앙의 기본 바탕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순환당하시고, 부활하시고, 영광에 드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으셨다면, 바오로 성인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의 신앙은 소용이 없었, 없고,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것도 소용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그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삶을 유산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3일, 부활 3일째 되던 날, 베드로에게 발현하셨고, 열두 제자들에게 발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 3일, 3일 뒤에 부활하셨습니다. 돌아가신 지 3일 뒤에 발현하셨고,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지 사흘만에 부활하셨다, 영원한 삶으로 부활하셨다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신경을 고백하면서 충만한 삶, 굳건한 충만한 믿음, 굳건한 믿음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말로만이 아닙니다. 이 부활을 우리는 바오로 성인과 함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누구를 믿고 있는지 저는 압니다. 부활하신 분입니다. 우리들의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영광에 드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여정, 부활한 예수님을 향한 이 여정은 여정을 갈수 있도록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우리들의 어머니께서 도와주실 것이고 그 어머니께서는 천상 영광으로 승천하셨습니다. 아멘